오늘은 전국적으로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며 강풍특보가 내려지기도 했는데요. 내일 아침까지 강원 영동을 중심으로 바람이 강하게 불 것으로 예상됩니다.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한편 내일은 다시 따뜻한 공기가 유입되면서 기온이 오르겠고요. 전국에 대체로 맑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 내일은 제주도 남쪽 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전국에 대체로 맑겠고 오늘보다 기온이 올라 포근해지겠습니다. 다만 밤낮 기온차가 크겠으니 환절기 건강질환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내일 아침까지 강원 영동을 중심으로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 선별진료소를 포함한 각종 시설물 피해 없도록 잘 대비하셔야겠습니다. 금요일인 내일과 토요일인 모레는 다시 따뜻한 공기가 유입되면서 기온이 오르겠으나 낮과 밤의 기온차가 크겠으니 환절기 건강관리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당분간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겠고 일요일에는 제주도에 한 차례 비 소식이 있겠으니 기상정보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일까지 강풍이 계속되는 만큼 피해 없도록 대비 잘 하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